할렐루야, Psalm 50 시작하겠습니다. NIV 성경입니다. Psalm 50, a Psalm of Asaph, the Mighty One, God, the Lord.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하나님, the Lord, 주님, speaks, 말하시고, 그리고 summons, 부르신다, 소환하신다, the earth, 땅을, from A to B. A는 the rising of the sun, 해가 뜨는 곳에서부터 the place where it sets, it는 해죠. The sun, 그것이 지는 곳까지. 그러니까 온 세상 사람들 다 불러주시는 거죠. From Zion, 시온에서 perfect in beauty, 그러면은 완전한, in beauty는 아름답게, 예, 아름답게 완전한 또는 완전한 아름다움. 그래서 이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God shines, 비추신다, forth, 뭐 빛을 발하신다, 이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Our God, 우리 하나님께서 comes and will not, 오시고 will not be silent, 침묵하지 않으실 것이다. A fire, 불이 devours, 집어삼킨다, before him, 그 앞에서, 그분 앞에서, and around him, 그분 주변에 a tempest rages, 폭풍 격랑 이런 거. 명사 명사예요. 명사 명사 오면 보통 앞에 명사가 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아주 폭풍 같은 격랑이 있다. 격렬함이 있다. 그래서 원래 그 성경에서는 shall be tempestuous, tempestuous 이렇게 돼 있어요. 히브리어 성경 번역에는. 그리고 King James Version이나 제가 요새 또 하나 더 보는 거, 여러분 정신 없으시겠다. 지금 3절이죠? 3절에 아, 제가 창세기 켜놓고 있군요. 3절 NASB 그것도 지금 더 보고 있는데 미국 표준 성경이라는 거, 거기서도 같은 비유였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기억이 확실치 않으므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tempestuous 썼고요. 예, NASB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NASB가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이럴 거예요. New American Standard Bible.
그 다음 He summons, 소환한다. The heavens above, 위에 있는 하늘을, and the earth, 땅을, that, 그래서 He may judge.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에 소환한 결과를 나타내서 자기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리라. 이 정도 좋겠죠. Gather to me, 나에게 모아라. My consecrated ones. 이게 거룩한 자들이니까 이게 이제 히브리어 성경 영어에서는 saints라고 나와요. 성도들. 그래서 우리가 평신도니 뭐 사역자니 목사니 전도사니 그런데 이 성도라는 말이 굉장히 굉장히 목회자라든가 뭐 이런 뭐 그런 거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말 아니겠어요? 거룩한 자. 이 성도가 신자는 그냥 믿는 자지만 성도는 거룩한 saint거든요. 우리가 저기 성인들한테 카톨릭에서는 Saint Paul, 뭐 Saint Augustine 이런 식으로 saint를 붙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이름 앞에 이 saint가 붙는 거예요. Saint 박아무개, Saint 김아무개 이런 식으로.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하나님께 봉사한 것에 따라서 직분이 불려지겠죠. 우리 이 사회에서는 직분을 먼저 부르지만 하나님 앞에선 saint이냐 아니냐 이게 더 중요하겠죠. 그다음에 who made a covenant, 그 언약을 맺은, made a covenant 한 자, 이게 뭐예요? Saint 성도가 나와 언약을 맺은 자죠. With me, me는 하나님, by sacrifice, 그 희생 제물로. And the heavens, 하늘이 proclaim, 선포한다. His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를. For God himself, 왜냐하면 주님 자신이 is judge, 심판자이시기 때문이다. 셀라는 읽는 방법이니까 읽지 않고요. Hear, 들어라, O my people, O 나의 백성들아 또는 사람들아, I will speak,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백성인지 사람인지 구분이 없잖아요. 우리나라 말에만 이렇게 막 그 신분 위아래 층층이 표현이 다르죠. 영어에도 물론 있겠지만 영어는 약해요, 그게. O Israel, 이스라엘아, and I will testify, 증언하겠다. Against you. 자, 여기 for you는요, 좋은 뜻으로 너를 위해서가 되고 너에게 어떤 찬성하는 좋은 뜻으로지만 against는 너에게 대립해서, 너에게 대항해서, 그러니까 나쁜 너의, 그러니까 너에게 반대해서 내가 testify를 좀 하겠다 이런 식이죠. I'm God, 내가 하나님이다. Your God, 너의 하나님. I do not rebuke you, 나는 you, 너를 꾸짖지는 않겠다. For, 뭐 때문에? Your sacrifices or your burnt offerings. 너의 희생제물이나 너의 그 burnt offering, 번제죠, 번제. 번제, 희생제나 번제를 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너를 꾸짖지는 않을 거야. Which, 그리고 그것들은 are ever, 이건 강조고요. Before me, 내 앞에 늘 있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한테 희생제물이나 번제를 늘 보내는데 내 그것을 가지고는 얘기하지 않겠다. 나를 말라기나 다른 예언서 이런데 선지서에 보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꾸짖으시죠. 왜냐하면 가장 좋은 것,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지 않고 흠 있는 것, 저는 것, 또 뭐 눈먼 것, 이런 결함이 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바쳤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뭐 예배에 출석하고 십일조도 다 내고 이럴 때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마음과 마음으로 정직한 제물을 드리는지, 남들 앞에 보여주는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어준 그 부 이런 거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정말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주님께 희생제물과 번제를 드리고 있는가. 이거는 이제 지금 현대 신약시대에선 상징이죠. 진짜 양을 잡거나 뭘 태우는 게 아니라, 그리고 돈으로 내는데 그럴 때 그 돈이 물론 이제 <laughs> 뭐 옛날에는 지폐 자체를 깨끗한 거를 고르시기도 하고 뭐 다림질을 하셨던데 그것도 다 마음이죠. 행동도 마음에서 나온 행동이고 그것도 중요하고 액수도 중요하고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늘 드릴 때, 특히 저는 이제 요즘 온라인 예배를 이제 뭐 인터넷 유튜브 틀면 온라인이 다 예배가 뜨니까 이제 자기가 선택해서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선택하는 자 입장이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건 아닌지, 내가 그 예배를 평가하고 있는 거 아닌지, 그리고 예배 드리는 자세는 과연 올바른지, 예, 그게 문제죠. 흐트러지기 쉽죠. 왜냐면 나의 집이고 나의 방 안에 가장 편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런 것들이 늘 좀 걸리긴 해요. I have no need. 그리고 need of, 나는 필요가 없다. 이거는 명사죠. 필요가 없어요. 뭐에 대해서? A bull, 황소, from your stall. 이게 축사의 칸, 이렇게 축사가 쭉 있으면 이렇게 칸칸이 있잖아요. 이걸 stall이라고 한다 그러는데 원어 성경에는 house라고 번역돼 있어요. 원어 히브리 성경에 나온 그 단어는. Or of goats from your pens. Pen은 우리, 우리. 그러니까 너네 집에서 내가 황소를 가져올 필요도 없고 너희 집에 있는 황소나 너의 우리에 있는 염소가 나는 필요하지 않다. For 왜냐하면 every animal of the forest, 숲속에 있는 모든 동물이 is mine, 내 것이고 and the cattle on a thousand hills, 1,000개의 언덕에 있는 그 모든 cattle들, 송아지들도 다 내 거니까 내가 굳이 온 숲에 있는 동물이 다 내 거고 그 언덕이 1,000개라면 거기 있는 모든 송아지들, 이건 비유겠죠. 수많은 언덕에 있는 그 송아지도 다 내 것인데 내가 굳이 너희 집에 있는 소나 황소 그리고 또 뭐죠? 그 우리에 있는 염소 이런 게 필요치 않다. 그리고 황소나 염소는 그렇게 맛있는 게 아니에요. 송아지가 비싸고 맛있지. I know, 나는 안다. Every bird in the mountains. 산속에 있는 모든 bird들이 every 다음엔 단수명사 쓰거든요. 내용상 복수래도. And the creatures of the field. 그리고 들판의 모든 생물들이 are mine. 내 것임을 내가 안다. If I were hungry. 자, if 다음에 a 나오면 가정법이에요. 가정법은요. 현재는 그렇지 않아요. 현재는 그렇지 않은 것을 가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hungry 하지 않아요, 실제로는. 근데 hungry 하다고 치자 이런 거죠. I would not tell you. 그랬을 때 내가 배고프다. 나는 배가 안 고프지만 내가 배가 고프다고 가정을 해도 내가 너에게 말하지는 않겠다. 이런 얘기죠. 가정법 공식 어떻게 된다 그랬죠? if절에는 동사 과거형 쓴다 그랬죠. 과거형. 이제 현재, 가정법 현재일 때. 그리고 would not tell you일 때 여기서는 조동사의 과거형, 조동사의 과거형 쓰고 플러스 동사 원형이거든요. 예, 주어는 물론 이제 주어 들어가고요.
주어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건 가정법 현재예요. 그래서 제가 왜 가정법 현재인데 도대체 과거 동사를 쓰는 거야? 헷갈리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방금 누구에게 문자를 보냈는데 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물건을 보내면서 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과거형으로 말하더라고요. 만족하셨으면. 원래대로 한다면 만족하시면 그래야 되잖아요. 아직 받은 것도 아니고 만족한 게 아니니까 아직 안 일어나는 일을 얘기하니까 만족하시면 이래야 되는데 우리도 만족하셨으면이라는 과거형을 쓰더라고요. 습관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할 때 나는 배고프지 않았다가 아니라 만약에 내가 배가 고팠다면 내가 너에게 말을 했겠지. 이렇게 과거형이 아니라 내가 배가 고프다면 내가 너에게 말을 하리라. 이렇게 현재형으로 해석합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형으로 해석한다. 가정법 어떻게 여기다 써드릴게요. 한번. 이런 문법은 자꾸 반복해서 들으면 기억이 나요. 가정법 과거형은 아이고 과거는 현재로 해석. 아, 해석. 아휴 참. 뭘 건드리지 못하겠네. 무서워라. 자, 가정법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가정법 과거형의 과거형은 해석은 현재로 한다. 그리고 형태는 if절에 동사 과거형 쓰고 이게 if절이에요. 뭐뭐 한다면 가정절이에요. 그리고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이 꼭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지금 문장 전체가 과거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온다든가 또는 주어가 1인칭인데 was를 안 쓰고 were를 쓴다든가 3인 1인칭 3인칭인데 그러면 이건 가정법이라는 거죠. 100%. 그 가정법인지 아닌지는 뭐가 중요하냐면 가정법이라면 이 사람이 말하는 거에 반대가 사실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추리소설이나 뭐 이런 굉장히 중요한 경제적인 얘기나 뭐 그런 어떤 사건을 설명할 때는 이게 가정법인지 직설법인지가 매우 중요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팩트가 그 반대니까. 예, 그렇습니다. 가정법을 그럼 왜 골치 아프게 사용할까요? 강조하는 거죠. 강조하는 거죠. 나는 내가 배가 고프다면 내가 너한테 말을 하겠지. 난 사실 배도 고프지도 않고 그래서 너한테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 이 얘기를 뒤집어서 강조하는 거죠. 왜냐하면 the world is mine. 온 세계가, 저 세계가 내 것이야. And all that is in. 그 안에 있는 That is in it 여기까지구나. 여기까지 이것도 사실 관계대명사절인가 파란색으로 칠했어야 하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설명해 드린다면 이 all이 그냥 뭐 대표니까 is라고 썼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거는 이제 헷갈리니까 더 설명 안 드리고 여기서도 그 사람들이 저는 이제 신앙의 문제를 이렇게 보는데 성경에서 하나님만 이런 주장을 하셔요. 나는 코란은 안 읽어봐서 모르겠지만 코란에 물론 코란에 나오는 알라도 이렇게 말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 코란에 나오는 알라와 알라하고 하나님하고 같은가요? 알라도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뭔지 뒤에 가선 달라지지만 근데 부처님이나 뭐 공자나 또는 뭐 다른 뭐 몰렉, 요새 많이 등장하는 몰렉, 아이를 인신제사를 요구하는 몰렉이라든가 그 많은 신 잡신들이 뭐 힌두교의 그 여자 신, 손 여러 개 있는 신 이런 사람들이 경전이 있어서 그 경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Lord, 전 세상의 주인이다. 너희들의 주인이다. 내가 너희를 만들었고 내가 세상을 만들었다라고 주장하는 신이 있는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저는 성경만 자세히 읽어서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만 유일하게 그런 주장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적어도 무슨 무당들이 믿는 그 귀신들이나 아니면 적어도 공자나 부처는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조물주라는 말로 폄하할 게 아니라 세상을 지은 조물주가 곧 God, 대문자 G 가지고 하나님이신 거죠. 저는 성경을 읽으면 이 얘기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지긋지긋하다고 표현하면 그런데 아, 알았어요. 왜 자꾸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천지를 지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내가 온 세상의 주인이다. 이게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읽을 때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안 믿죠. 귓구멍을 틀어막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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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그럴 리가 없어. 거짓말이야 막 이런 식이죠. 난 그것도 신기해요. 그렇게 살고 싶은가. Do I eat, 내가 먹는가? The flesh, 살을 of bulls, 황소의 살을 먹냐 내가? 그리고 or 내가 drink 마시니? The blood of goats, 염소의 피를 마시니? 이런 거죠. 내가 황소의 살을 먹니? 아니면 그 염소의 피를 마시니? 이런 거죠. Sacrifice, thanks offerings, 이건 동사예요. 희생 제물을 드리다. Thanks offering, 감사, 감사, 감사제, 감사제로 하나님께 드려라.
희생제물은 동물을 죽이는 거예요. 동물을 희생시키는 거예요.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그때 이 번역은 한글 성경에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고 나오잖아요. 감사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또 오히려 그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offer 나와요. offer. 그리고 NASB도 offer라고 그래요. 근데 sacrifice가 원문에 가까워요. 원문에 나오는 제사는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라고 나오거든요. 예. Fulfill. 그래서 이제 우리 신약에서는, 우리 신약이라는 건 좀 우리란 빼고 신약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신약 시대에서는 동물을 죽이는 제사를 드리지는 않죠. 예. 이게 그런 마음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fulfill your vows, 완성해라 너의 맹세를 to the most high, 지존하신 하나님께. 예, 그렇습니다. 제가 뭐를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복잡하니까 나중에. And call upon me, 그리고 나에게 부르짖어라. In the day of trouble, trouble, 힘들 때, 환난의 때에 I will deliver you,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구해주겠다. And you will honor me, 그러면 너가 나에게 영광을 돌리리라. But 그러나 to the wicked, 그 the 플러스 형용사가 복수 보통 명사라 그랬죠. 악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God says 말씀하신다. What right, 어떤 권리를 have you 너가 가지고 있는가? You have. What right you have? 어떤 권리를 have you to recite my law? 너는 가지고 있니? What right do you have? 이러는데 do you 빼고 여기서 have you 이렇게 썼어요. 막 지금 제가 킹제임스랑 NIV랑 헷갈려요. 잠시 이래서 킹제임스인 줄 알았어요. What right have you? 어떤 권리를 너는 가지고 있는가? To recite my laws. 이게 원어에서는 statutes. 그래서 하나님의 법령, 법규 이런 거. 내 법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권리를 너가 가지고 있니? 너희들이 or take my covenant. 나의 그 언약을 취할 on your lips. 너의 입술에 나의 언약을 말할 그럴 권리가 너는 어떤 권리가 있니?
You hate, 너는 미워하잖아. My instruction, 나의 가르침을. And cast, 버리잖아. My words, 내 말들을 behind you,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버리다. 버리자. 너가 나의 가르침을 싫어하고 내 말을 던져버리잖아. Behind you. When you see a thief, 너가 도둑을 만났을 때 you join with him, 너는 그들과 한패가 되잖아. You throw in your lot, 그리고 너는 lot이 이제 제비 뽑기 하는 그 몫이죠. 제비. 그 제비를 던지잖아. With the adulterers, 간음하는 자와 같이. 그러니까 간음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제비 뽑기도 하고 막 패를 돌리는 거죠. You use your mouth, 너는 사용한다. Your mouth for evil, 악을 위해서. And your harness, 이용한다. Your tongue, 혀를 to deceit, 속이기 위해서. You speak, 너는 말한다. Continually, 계속해서 against your brother, 너의 형제들에게 대립해서. 뭐 거짓 송사하는데 뭐 위증을 쓴다든가 뭐 나쁘게 말한다든가 이러는 거죠. 뭐 거짓말이 아니더라도 아무튼 팩트를 말한다 하더라도 나쁘게 말하는 거죠. Speak ill 하는 거죠. And slander, 중상모략하죠. 이건 진짜 거짓말하는 거죠. Your own mother's son, 친어머니의 아들이니까 이것도 친형제잖아요. 그래서 동사는 speak하고 slander 하는 거죠. 근데 뭐 brother나 your mother's son이나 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형제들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고 그들을 중상하지 않는가. 내가 분명히 나의 율법에는 그러지 말라고 나왔는데 그렇게 내 율법을 무시하고 싫어하고 안 지키고 오히려 그 도둑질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도둑들하고 한패가 되고 간음하지 말라 그러는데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어울려 놀고 이러면서 너가 왜 감히 무슨 권리로 내 법규를 네가 말을 하고 그리고 네 입술에 나의 언약을 감히 담는가 이런 얘기죠. These things you have done. 이러한 일들을 너가 했다. 완료죠? 아니면 계속이죠? 그러니까 지금만 한, 과거에 한번 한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현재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거죠. Have done. I kept, 그리고 나는 kept silence. 나는 침묵을 했다. 네가 그래도 그냥 아무 말 안 했다.
그랬더니 comma you thought, 너가 생각하기를 I was altogether, 내가 전적으로 was like you, 너와 같은 줄 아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But I will rebuke, 그런데 내가 좀 꾸짖을 것이다. You, 너를, and accuse, 고소하다. You to your face, 너의 얼굴에게 너를 고소하다, 비난하다. 그런데 이게 원어는 set in order에 해당하는 말이고 다른 성경들은 set in order를 썼어요. King James Version이나 그 NASB도. 그래서 이제 질서 있게 놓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좀 바로잡겠다 그런 거죠. 내가 너를 좀 rebuke, 좀 나무라고, 하나님께서 나무라시면 조금 나무라시는 건 아니에요. 좀 뼈가 녹을 정도로 나무라시는데 작게 나무라셔도 무섭죠. 나무라시고 그리고 너의 얼굴에 대놓고 내가 좀 상황을 바로잡겠다. 너를 좀 비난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Consider this. 이것을 생각해봐라. You who forget God. 너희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Or 그렇지 않으면, 자, 이게 명령문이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명령문이죠. 명령문. 그리고 컴마 나오고 or 나오면 그러면 이런 뜻이에요. 아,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And는 그러면이고, 예, 그러면은 and고요. 요거는 이렇게 묶어 놓을게요. And 그리고 or는 그렇지 않으면이에요. 이걸 생각해봐라. 그렇지 않으면 I will tear you. 이때 tear는 tear가 아니라 tear고, tear이고 찢다예요. 찢다. 내가 너를 찢어서 to pieces. 조각조각 내버리겠다. With none to rescue. 그 구해줄 사람이 없이 이런 거예요. 내가 너를 조각조각 찢어버릴 건데 거기에서 너를 구해줄 사람 없을 것이다. He who sacrifices thanks offerings. 그러니까 감사 제사를, 감사의 제사, 희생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honors me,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And he prepares, 그는 준비하는 것이다. The way, 그 길을. 그래서 so that, 내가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왜 이렇게 오타가 아니라 틀린 글자, 글씨를 틀리게 쓰는지 뭐뭐 하도록, 죄송합니다. 또는 이렇게 뭐뭐 하도록 뭐뭐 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래서 내가 뭐뭐 하게 되었다 이렇게 결과를 해석해도 돼요. 그래서 I may show him, 내가 보여주도록, the salvation of God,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가 그 길을 준비하는 것이다. 뭐 이런 거 보면 또 그 예수님 얘기 같기도 하고 그렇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